손흥민하고 부앙가가 손흥민 케인 콤비 같이 움직이더라고.
정말 대단한 기록인데 두 선수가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넣은 골을 합치면 두 선수만
네.
어.
열일곱 골을 넣었어요.
이야.
와.
이게 미국 프로리그가 만들어진 다음에 최초자 최고의 기록입니다. 음. 사실 손흥민 선수는 미국 무대에서는 아예 차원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미, 유럽 프리미어리그의 압박 강도에서 버텼던 손흥민이 미국의 프로리그의 어떤 강도를 딱 놓고 보면 사실 완전히 아래죠.
음.
아.
음.
그러니까 거기서는 뭐 거의 메시놀이 하는 거죠.
골을 넣을 때는 너무 쉽게 넣더라고.
음.
근데 그게 차원이 높은 거죠.
어. 부앙가가 해- 그 손흥민을 그야말로 인정하더라고. 어.
아, 인정 안 할 수 없죠.
이 사람은 나보다 한 수 위다.
존경하는 선수. 예.
근데 이제 성격도 좋잖아.
경기 끝나고 부앙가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근데 피케 딱 나오니까 그때 손흥민이 두 골 넣고 있었어요.
음.
하나 더 넣으면 해트트릭이야.
어.
그러니까 부앙가가 먼저 볼을 갖고 손흥민에게 갑니다. 해트트릭 해.
예.
음.
그랬더니 소니가 다시 건네줘요. 근데 그걸 부앙가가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합니다.
오.
무슨 상황이었는지.
음,
자기가 그랬대요. 아, 해트트릭 하라고.
음.
그랬더니 손흥민이 두 가지를 얘기했대요. 난 팀이 이기는 게 중요해. 난 그리고 네가 메시를 따돌리고 득점하겠으면 좋겠어.
음. <gasps> 와.
아.
감동?
부앙가 그냥 막 그냥 가는 겁니다.
감동.
예.
형, 형.
<laughs>